이게 뭐야? 비타는 무슨 생각이야? 자동차를 튜닝할 생각인가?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핑크빛 자동차를 만들 거야. 전부? 문까지도 구석구석 색칠할 거야. 예쁘게. 나에게 아무도 가질 수 없는 완벽한 자동차가 있어. 멋지지 않아? 맞네. 괜찮네. 그녀에게 보여줘야겠어. 나도 생각이 있어. 확실히 스파이크가 필요해. 귀여움이 없잖아. 여기 주문하신 거 왔어요. 굉장히 빠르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클 수가. 검은 페인트통이야. 이 멋진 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 보여줄게. 3, 2, 1. 됐어. 완벽해. 마무리야. 내 인생에서 최고의 자동차가 될 거야. 다음은 뭐지? 스파이크를 착용해야 해. 이제 엄청 멋져 보여. 바퀴에도 필요해. 완벽해. 뭐, 저게 뭐지? 이럴 수가. 빅뉴스야. 좋았어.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외부 장식은 됐고, 이제 내부를 꾸밀 차례야. 푹신한 의자는 사랑이야. 몇 가지 세부사항을 추가할게. 자, 핑크 스티어링 휠 커버가 완벽해. 얼마나 부드럽니? 됐다? 나에겐 가장 귀여운 자동차가 생겼어. 특히 이 큐브도. 너 없이 가능하겠어, 친구? 이제 전구를 좀 추가하자. 아마 아름답게 빛날 거야. 난 훌륭해. 알렉스의 환상은 날 이기기엔 충분하지 않아. 뭐? 내부도 모두 분홍색으로 만들었어? 어떻게 해야 할까? 나에겐 체인이 있지. 내 스티어링 휠은 훨씬 더 가파를 거야. 철로 만들어질 거거든. 푹신푹신하지 않아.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해. 접착제가 남았으니 다른 것을 추가할게. 두개골은 멋지고 위험해 보일 거야. 내가 말했지? 더 큰 두개골이 있어. 뭐? 이제 keychain? 난 훌륭해.
Oh.
디테일 하나가 더 추가됐네. 내 자동차가 최고야. 시도할 필요 없어. 비타가 무슨 생각인지 보자.
Yeah!
너무 멋져. 뭐? 알렉스가 또 따라한 거야? 해골로 차를 장식한 거야? 부러워? 왜? 내 차엔 공간이 별로 없어. 강아지조차 태울 수 없다고. 좋은 아이구나. 내가 어떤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지 봐. 난 여기서 잘 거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우리 아이는 잘 잘 수 없을 거야. 푹신한 침대를 사줘야겠어. 엄청 빠르구나. 감사해요. 매우 만족스러워요. 이제 내가 해볼게. 너의 침대가 가장 편할 거야. 이렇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봐. 어때? 마음에 들어? 어서 여기서 쉬어. 나에겐 놀라운 자동차가 있어. 멋진 차 안에서 멋진 셀카를 찍을 시간이야. 바로 이거지. 그들은 트렁크를 무인 상태로 두는 방법을 알게 될 거야. 어떤 재미난 게 있을까? 어서 빨리 보자. 무엇이 있을까? 돈? 아니야, 이건 강아지야. 거대한 무서운 강아지야. 도망가자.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나쁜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안 돼, 내 가방. 넌 훌륭한 경비원이구나. 가방? 좋은 아이군. 기타, 이거 너의 것인 것 같아. 어, 맞아. 고마워. 별 말씀을. 에이, 너 내 물건을 지켜. 도둑이 오지 않게 해야지. 굉장히 멋진 놀이야. 그만둘 수 없어. 이런, 배터리가 떨어졌잖아. 이제 뭐하지? 생각이 있어. 최고의 놀이는 핸드폰이 아니라 게임기지. 나는 적합한 장소도 가지고 있어. 텔레비전만 추가하면 돼. 완벽하게 맞네. 이제 게임기도 여기 놔둘 거야. 여유롭게 보내기에 딱이야. 이제 시작할 수 있겠어. 좋아. 아하, 이게 뭐야? 안녕, 친구들. 안녕. 지금 같이 해. 아하, 너무 즐거워.
난 얼마나 아름답니? 저기 무슨 일이지? 그들은 게임을 하고 있어. 재미있어 보이네. 나 빼고. 좋았어. 어떻게 즐기는지 보여줄 거야. 여기에 상자를 두고 짐칸을 열어보자. 파티 물품들이야. 완벽해. 여기 스피커 둘. 좋았어. 디스코볼 없는 파티가 상상이나 되겠어? 조명이 많을수록 좋아. 그러니까 사방에 걸 거야. 자, 이제 파티 준비가 끝났다. 완벽해. 이제 음악을 틀자. 얼마나 즐거운지 봐. 함께 할래? 저게 뭐지? 굉장해 보이는걸? 우리도 가자. 나는? 친구들 안녕. 모두 함께 즐기자. 왜 알렉스는 같이 놀지 않는 거야? 그는 혼자 놀고 있어. 이건 내 탓이야. 말해볼게. 알렉스, 우리 함께 놀자. 좋아, 하지만 난 다른 생각이 있어. 나랑 놀래? 좋아. 조심해. 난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너무 신나. 불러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미아에게 있는 상자가 뭘까? 안에 무엇이 있을까?
What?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데? 자동차를 위한 장식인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맞아, 이건 조각을 여기다 놓는 거야. 조심해, 분홍색 디스크는 필수지. 이제 후드가 너무 부드러워졌어. 오, 이거 좀 봐. 얼마나 예쁘니? 공주님은 분홍으로 만들어줄 거야. 예쁜 입술도. 그들에게 윙크를 해줘. 그녀는 놀리고 있잖아. 내 자동차가 더 멋질 거야. 오, 정말. 지금 인터넷에서 모두 주문하는 거야. 오, 감사해요. 덜 놀라게 하셨군요. 자, 이건 이거고, 이것도 필요하고, 검은색 페인트부터 시작하자. 페인트에 담그고, 차 전체가 검은색이 되었어. 정말 멋져. 해골 디스크도. 두 개의 해적 깃발이야. 완전 멋져. 후드에 있는 해골 두 개와 안대. 정말 해적 자동차 같잖아. 너무 예쁜 색이야.
What?
뭐? 자동차에다가 뭐 하는 거야? 너 날 따라했구나. 아니, 이건 맞춤 디자인이야.
이럴 수가. 널 위해 뭔가 준비해야겠어. 여기 내 새 러그가 있어. 정말 부드럽잖아? 귀여운 토끼귀와 어울릴 거야. 대시보드도 부드러워야 해. 정말 귀엽지? 핸드브레이크와 기어는
Wow!
이런 케이스가 잘 어울리지. 핑크핀과 핑크튜브. 완벽해. 이건 어때?
Yes.
정말 완벽한 차야. 어때? 내 차가 마음에 들어? 여기 미스터 유니콘도 함께 할 거야. 이제 얼마나 잘 장식했는지 좀 봐.
와, 이게 뭐지? 뭐? 미아가 미용실을 꾸민 거야?
부럽지?
정말. 배낭에 무언가 분명 있을 거야. 뒷좌석에 해적 깃발. 좋았어. 앞시트에도 있어야겠지. 이제 운전대 대신 이 운전대를 설치할 거야. 대시보드형 작은 해적선과 많은 해골들이야. 거울에도 있어. 그리고 승객들도 있어야겠지. 무슨 일이야, 해골?
내가 말했지. 좀 기다려. 잠만. 저게 뭐야? 마이크? 자동차에 누가 앉아있는 거야? 아! 해골이잖아! 도와줘!
하하, 그녀가 놀라서 도망가 버렸네.
이렇게 어이가 없을 수가.
하하, 너무 웃겨. 그녀가 누텔라를 부었어. 최고야. 뭐? 충전을 해야 해? 이럴 수가. 하지만 배낭을 살펴봐야 해. 아마 유용할 거야. 여기 로프를 걸고 태블릿을 부착해. 오, 영화관 같잖아. 감자칩이나 먹어볼까? 너무 웃겨.
자, 여기 또 다른 사진이 있어. 자, 내 타자기도 볼까? 괜찮아 보여. 어라? 저건 또 뭐지? 마이크가 또 뭔가를 하고 있어. 해골 영상을 보고 있잖아. 생각이 있어. 뭔가 더 멋지고 재밌는 걸 해보자. 내 사랑스러운 핑크색 트렁크에 넣어야지. 예쁜 아이리 오렴. 널 위해 뭔가 준비했어. 완벽해. 오, 그것을 볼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겠어. 여기 이게 오라? 얼마나 편리하니. 친구들아, 여기 와봐. 안녕. 여기 팝콘 좀 줘. 안녕, 정말 웃기지?
무슨 소란이야. 무슨 모임을 하고 있나 봐. 영화를 보고 있나 본데? 그럴 수가. 내가 뭔가 또 보여줘야겠어.
운동할 시간이야. 이제 영상을 켜고 여기 요가 매트를 깔아주는 거야. 좋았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안녕? 같이 할래? 같이 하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저렇게 똑같이 반복해주는 거야.
또 무슨 소란이지? 운동을 하고 있나?
No.
뭐, 나도 햄버거를 끊어야겠어. 휴, 너무 무거워. 내 스포츠 장비들이야. 트렁크에 덤벨을 넣을게. 나는 여기로 이렇게 갈 거야. 오, 됐어. 친구들. 얘들아, 뭐하고 있니? 운동할 시간이야. 이 기구들로 근육을 키우자. 속도를 늦추지 마.
어라? 나 너무 힘들어. 이렇게 빨리 지치다니. 너 뭘 보고 있는 거야? 아?
Hello.
아마 나에게 윙크한 것 같은데. 안녕? 케이트 뭐해? 쟤들 좀 봐. 운동을 하고 있나 봐. 아마 갈 수 있을까? 그러자.
Yes.
안녕, 얘들아.
얘들아, 너희 뭐해? 나 혼자 남았잖아. 너무 무거워.
친구들이 미아를 떠난 것 같아. 정말 안 됐어.
나 너무 외로워.
미아, 왜 울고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줄게. 어때?
뭐 좋아. 너 꽤 잘하는구나.
여기서 몇 주간 지내야 하는데 침대가 너무 후져. 당장이라도 무너질 것 같아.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도 이쪽은 좀 다르네. 아주 좋아. 이불도 깨끗하고 서랍도 새 거야. 마음에 드는데 여기서 자야겠다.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 끌고 오느라 죽는 줄 알았네. 이건 또 뭐야? 이런 환경에서 살아야 된다니. 정말 싫어. 좋은 방법 없을까? 그래, 케이트. 너 거기서 뭐해? 이리 와봐. 100달러 받고 침대 바꾸자. 어때? 좋아. 없었던 일이죠. 아싸, 그렇다면 저 침대는 이제 내 거야. 드디어 왔네. 어서 문을 열어야 돼. 중요한 거라고. 어서 들어오세요. 기다리다가 지쳤어요. 안녕하세요. 주문한 거 배달이에요. 좋아요. 여기 결제. 좋은 하루 되세요.
이건 또 뭐야? 이 더러운 박스를 왜 여기까지 끌고 와? 평범한 박스가 아니야. 수리에 필요한 용품이 들어있다고. 이걸로 내 침대를 제대로 한번 바꿔보겠어. 뭐 하는 거야, 케이트? 괜찮아? 어, 괜찮아. 나무 판자가 빠져버렸네. 박스도 튼튼하지가 않고. 박스가 문제가 아니라 네가 문제인 것 같아. 난 괜찮아. 다 멀쩡하다고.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조금만 기다리면 침대를 리모델링 할 수 있어. 하나의 작품이 될 거야. 먼저 밑받침부터 만들어야 돼. 아주 튼튼하게. 나쁘지 않은데? 내가 말했잖아.
Awesome!
그래, 나도 내 침대를 좀 손봐야겠어. 좋은 생각이야. 지금 가요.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 놓으면 되죠?
Okay.
뭐야? 새 침대를 사버린 거야? 이건 반칙이지. 그게 왜? 내 돈인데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거지. 완성. 이 아늑한 장소 좀 봐. 이게 다가 아니야. 조금 꾸며줘 볼까? 커튼 마음에 들지? 여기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맞다. 조명을 깜빡할 뻔했네. 아주 중요하지. 이러니까 좋은데? 입 좀 닫아, 케이트. 팔에 들어가겠네. 내 침대 아주 짱이지? 내 침대도 더 예쁘게 꾸며야 돼. 좋은 생각 없을까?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아. 좋은 아이디어가 분명히 있을 거야. 생각났어. 잠시만. 이 커튼이 필요해. 이것도 딱이겠다. 좋아. 이제 내 침대를 꾸며서 진짜로 아늑한 자리로 만들 수 있겠어. 무슨 생각이야, 케이트? 네 알 바 아니야. 방해하지 마. 이걸 고정하는 게 필요해. 호트키스가 딱이겠지? 어디 한번 해볼까? 된다. 아싸, 침대가 가면 갈수록 화려해지고 있어. 정말 예전보단 훨씬 낫다. 거의 다 끝났어. 아무도 이 작품을 뛰어넘을 순 없을 거야. 진정해, 케이트. 너무 흥분한 것 같아. 아니야, 걱정 마. 나무 판자를 부순 건 해먹을 만들기 위해서야. 근사하지 않아? 이런 해먹이 뭐가 좋다고 별거 없구만. 더 근사한 걸 만들겠어. 지켜봐 줄게. 어서 케이트에게 내 창의력을 보여줘야 해. 자기가 그렇게 잘난 줄 아나 봐. 그래, 주문 하나를 해야겠어. 벌써 왔네. 지금 가요. 어디가? 배달이다. 아싸, 어서 들어와요. 여기에다가 놓고 박스를 뜯죠. 당신의 새로운 음악 스피커. 정말 좋네요. 디스코볼도 멋져요. 다 했으니 전 이만 가볼게요.
친구들을 불러서 파티를 해봐야지. 안녕, 얘들아. 여기 앉아. 케이트, 미안한데 넌 초대되지 않았어. 어쩌라고. 음악과 조명을 틀어서 신나게 놀아보자. 그래, 어서 켜봐. 정말 신난다. 난 훨씬 더 재밌는 파티를 하겠어. 너희들 거는 비교도 안 될걸. 내 장난감들 다 어디 갔지? 상을 차려야겠어. 이제 좋네. 어서 앉으렴. 티타임을 가져보자. 역시 너희들이 진정한 친구지. 차 마실래? 자, 여기. 케이트가 자기만의 파티를 열었는데? 고막이 터질 것 같아. 너무 시끄러워. 괜찮아. 이걸 멈출 방법이 있지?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들어오세요. 왜 부른 거죠? 이리로 오세요. 저 사람들이 질서를 안 지킨다고요. 보아하니 누군가 시끄러운 불법 파티를 열었군요.
Hey!
애들아, 걱정 마. 내가 해결할게. 돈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 제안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이번 일은 눈 감아주죠. 이걸로 날 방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니, 케이트? 뭐야? 미안하지만 난 이만 가봐야 돼서. 좋은 생각이 있어. 저 파티를 뛰어넘는 아주 근사한 걸 만들겠어. 친구들, 할 일이 있어. CD랑 가위를 가져왔어. 이걸로 디스코볼을 만드는 거야. 아, 나쁘지 않게 되잖아. 이렇게 CD를 가위로 잘라주면 돼. 이 반사되는 색상 좀 봐. 정말 멋지지 않아? 이걸로 디스코볼을 만들면 완벽하겠어. 이제 지구본이 있어야 돼. 둥근 모양이 필요하거든. 잘라놓은 CD를 여기에 붙이면 끝. 짜잔! 디스코볼 완성! 정말 화려하다. 가운데에 걸고 벽은 남은 CD로 장식해야겠어. 빛이 반사되어 이 공간을 예쁘게 해줄 거야. 파티에 시끌벅적한 음악에 빠지면 안 되겠지. 핸드폰이랑 스피커가 있어. 우와, 근처에 신나는 파티가 열렸다. 훨씬 더 재밌겠는데? 나도 참석할래. 왜 이렇게 심심하지? 새로운 핸드폰이 없어서야. 그래도 시간을 때울 방법이 있지. 조명을 만들어 볼까? 박스에 전구가 많이 있겠지? 역시 그렇군. 다 멀쩡한지 봐보자. 좋아, 모두가 새 거야. 이제 이걸 다 연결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박스는 더 이상 필요 없지만 선은 필요하겠어. 어디서 구할지도 알겠다. 안 걸리면 돼. 가위가 어디 있지? 어서 필요한 만큼의 선을 잘라야 돼. 됐어. 어서 내 침대로 가야 돼. 이제 예쁜 조명을 만들 수 있어. 장담하는데 정말 화려할 거야.
어디 한번 해볼까? 완성! 이제 걸어보자. 역시 기대한 것처럼 예쁘다. 케이트한테 저런 조명 어디서 났지? 괜찮아. 나도 뒤처지진 않아. 어서 들어오세요. 주문하신 거 가지고 왔어요. 조명 중 가장 아름다운 걸로 준비했어요. 지금 당장 걸어줄 테니 한번 봐보세요. 우와, 내 거보다 훨씬 더 예쁜데? 이제 콘센트만 꽂으면 돼요. 완성! 어떤가요? 고마워요. 딱 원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다행이고요. 이제 좀 쉬어야겠다. 칵테일 한 잔 마시면서 침대에 누워있어야지. 안 돼! 넘어진다! 이것만은 안 돼! 칵테일을 조명에다 부어버렸어. 침대가 타고 있어. 도와줘! 불이야! 뭘 보고만 있어. 어서 뭐라도 좀 해봐. 좋은 생각이 있어. 소화기를 쓰는 거야. 걱정 마. 내가 이 불을 꺼주겠어. 다 됐다. 우린 안전해. 고마워. 넌 나의 생명의 은인이야. 별 말씀을.